전 세계 이백여 개국에서 매일 십구억 잔이 넘게 팔려나가는 검은색 액체, 물 다음으로 인류가 가장 많이 마신다는 이 음료의 시작이 사실은 중증 마약 중독자의 처절한 사투에서 비롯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 가볍게 들이키는 이 청량한 탄산음료의 탄생 배경에는 남북전쟁의 피비린내 나는 전장과 한 약사의 일그러진 욕망, 그리고 법망을 피해 가려던 치밀한 계산이 숨겨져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백사십 년 전 미국 조지아주의 한 약국에서 이 음료를 처음 마주했다면 그것은 시원한 음료가 아니라 걸쭉하고 검은 약용 시럽이었을 것입니다. 이야기는 천팔백육십오 년 미국 남북전쟁의 마지막 격전지 중 하나였던 콜럼버스 전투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남부 연합군의 중령이었던 존 펨버턴은 이 전투에서 가슴에 깊은 칼상을 입고 쓰러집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간신히 살아남았지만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평생을 따라다닐 지독한 통증이었습니다. 당시 의학 기술로는 그 고통을 잠재울 유일한 수단이 모르핀뿐이었고 약사였던 펨버턴은 스스로에게 다량의 모르핀을 투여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통증이 사라진 자리에 남은 것은 파괴적인 중독이었습니다. 그는 약사로서의 지식을 총동원해 자신의 영혼을 갉아먹는 모르핀 중독을 치료할 대체 약물을 찾기 위해 광기 어린 실험에 몰두합니다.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당시 유럽에서 유행하던 코카 와인이었습니다. 코카 잎에서 추출한 성분과 와인을 섞은 이 기묘한 술은 우울증 치료와 에너지 회복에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었죠. 펨버턴은 여기에 아프리카의 열대 열매인 콜라너트 추출물을 더해 자신만의 비방을 완성합니다. 이것이 바로 코카콜라의 전신인 펨버턴의 프렌치 와인 코카였습니다. 그는 이 음료가 두통과 신경쇠약, 심지어 성기능 향상에까지 효과가 있는 만병통치약이라 광고하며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모르핀 중독자가 또 다른 강력한 각성 성분을 이용해 자신의 고통을 잊으려 했던 이 위험한 시도가 세계 최고의 음료가 될 첫걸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시련이 닥쳐옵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조지아주의 강력한 금주법이 시행되면서 와인이 들어간 그의 약용 음료는 판매 금지 위기에 처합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펨버턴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와인 대신 설탕 시럽과 탄산수를 섞어 알코올이 없는 새로운 형태의 음료를 개발하기 위해 밤낮 없이 연구에 매진했습니다. 그러던 천팔백팔십육 년 오월의 어느 날, 마침내 황금 비율의 베이스 시럽이 완성됩니다. 그는 이 원액을 인근의 제이콥스 약국으로 보냈고 그곳에서 우연히 탄산수와 섞여 나오며 우리가 아는 콜라의 원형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에 화룡점정을 찍은 인물은 펨버턴의 회계사였던 프랭크 로빈슨이었습니다.
그는 주재료인 코카잎과 콜라너트의 이름을 따서 코카콜라라는 직관적인 이름을 제안했습니다. 특히 그는 마케팅적인 감각이 탁월했는데 콜라의 원래 철자인 K 대신 C를 사용하여 두 개의 C가 반복되는 리듬감을 주었습니다. 현재까지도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로고로 통하는 흘림체 형태의 스펜서리안 스크립트 역시 그의 손끝에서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이 위대한 음료를 만든 펨버턴은 코카콜라의 거대한 성공을 단 한 조각도 보지 못한 채 암투병과 가난 속에서 자신의 지분을 헐값에 넘기며 쓸쓸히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독보적인 브랜드의 탄생 뒤에는 이처럼 한 남자의 몰락과 생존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 서려 있었습니다. 과연 펨버턴의 손을 떠난 이 검은 액체는 어떻게 약국의 약용 시럽에서 벗어나 미국을 넘어 전 세계를 정복하는 제국으로 성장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면에는 펨버턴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야망을 품은 또 다른 사업가의 등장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죽어가는 한 약사가 헐값에 넘긴 이 검은 액체는 이제 역사상 가장 탐욕스럽고 천재적인 사업가의 손에 들려지게 됩니다. 당시 애틀랜타의 약재 도매상이었던 에이사 캔들러는 펨버턴이 남긴 이 시럽의 잠재력을 단숨에 알아봤습니다. 그는 단돈 이천삼백 달러라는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코카콜라에 대한 모든 권리를 사들였습니다. 누군가에게는 고통을 잊기 위한 약물에 불과했지만 캔들러에게 이것은 세상을 지배할 수 있는 거대한 금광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는 즉시 코카콜라 컴퍼니를 설립하고 약국 구석에 처박혀 있던 이 음료를 화려한 도심의 광장으로 끌어내기 시작합니다. 캔들러는 인류 역사상 가장 혁신적인 마케팅 기법을 도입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는 사람들이 일단 맛을 보면 중독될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최초로 무료 시음 쿠폰을 발행하여 뿌리기 시작했죠. 일단 한번 마셔보세요. 돈은 받지 않습니다. 라는 이 파격적인 제안은 런던과 파리, 뉴욕의 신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계, 달력, 쟁반 등 눈에 보이는 모든 곳에 코카콜라 로고를 새겨 넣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일상 곳곳에서 코카콜라라는 이름을 마주하며 최면에 걸린 듯 그 맛을 갈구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업이 번창할수록 예상치 못한 거대한 그림자가 그들을 덮쳐오기 시작했습니다. 코카콜라가 돈이 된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시장에는 수많은 짝퉁 제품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코카놀라, 마코카, 피그콜라 등 이름만 교묘하게 바꾼 유사품들이 코카콜라의 명성에 기생하며 수익을 갉아먹고 있었죠. 당시 콜라는 평범한 직선 형태의 병에 담겨 팔렸는데 라벨만 떼어내면 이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캔들러와 그의 경영진은 이 위기를 돌파할 단 하나의 강력한 무기를 고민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오직 코카콜라만을 위한 독보적인 옷을 입히는 것이었습니다. 천구백십오 년 코카콜라는 전 세계 유리 공장을 대상으로 역사적인 디자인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공모전의 조건은 매우 까다롭고도 기괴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손으로 만지기만 해도 코카콜라임을 알 수 있어야 하며 심지어 병이 깨진 채 바닥에 흩어져 있어도 그 파편만 보고 정체를 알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었죠. 이 불가능해 보이는 미션에 도전한 인물이 바로 루트 유리공장의 알렉산더 사무엘슨이었습니다. 그는 우연히 백과사전을 뒤지다 코코아 열매의 세로 줄무늬와 풍만한 곡선 라인에 영감을 얻어 시제품을 제작했습니다. 사실 이는 코카잎과 코코아를 혼동한 단순한 실수에서 비롯된 디자인이었지만 역설적으로 이 실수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산업 디자인을 탄생시켰습니다. 허리가 잘록하고 아래로 갈수록 풍성해지는 이 독특한 형태의 컨투어병은 출시되자마자 전 세계적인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여성의 실루엣을 닮았다고 해서 호블스커트 병이라는 별명까지 얻은 이 병은 이제 단순히 음료를 담는 용기를 넘어 코카콜라라는 브랜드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경쟁자들은 결코 따라올 수 없는 시각적, 촉각적 장벽이 세워진 것입니다. 이제 코카콜라는 독보적인 이름과 옷을 갖추고 미국 전역을 넘어 거대한 제국으로 나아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캔들러가 구축한 이 견고한 성 위에서 코카콜라는 단순한 음료를 넘어 하나의 문화이자 권력이 되어갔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글로벌 제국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병의 모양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필요했습니다. 바로 지구 반대편에서도 전쟁터 한복판에서도 변함없는 그 맛을 유지하는 완벽한 표준화였습니다. 그리고 이 불가능한 과업을 완수하기 위해 코카콜라 역사상 가장 냉철한 경영자라고 불리는 인물이 무대 위로 등장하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상에서는 일 초에 이만 병이 넘는 코카콜라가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북극의 빙하 위에서부터 사하라 사막의 뜨거운 모래바다까지 인류가 발을 들이는 곳이라면 어디든 이 검은 액체가 존재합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당신이 뉴욕의 화려한 마천루에서 마시는 콜라와 아프리카 오지의 작은 마을에서 마시는 콜라의 맛이 단 일 퍼센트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일치한다는 점입니다.
이 기적 같은 표준화를 완성하고 코카콜라를 단순한 음료를 넘어 하나의 전 지구적 종교의 반열에 올린 인물, 바로 코카콜라의 전설적인 경영자 로버트 우드러프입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서른세 살의 젊은 나이로 회장직에 오른 우드러프는 광기에 가까울 정도로 품질 관리에 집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언제 어디서나 코카콜라는 항상 동일한 맛과 서비스로 제공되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직접 전 세계의 공장을 돌며 탄산수의 압력, 시럽의 농도, 심지어 종업원의 복장과 위생 규정까지 담긴 철저한 지침서를 만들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음료의 맛이 만드는 사람에 따라 제각각이었던 시대에 그의 이러한 행보는 혁명과도 같았습니다. 그는 갈증을 느끼는 모든 인간의 손이 닿는 곳에 코카콜라가 있게 하겠다는 일념으로 유통망을 확장하며 제국의 기틀을 닦았습니다. 하지만 우드러프에게도 풀지 못한 숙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코카콜라의 치명적인 계절적 한계였습니다. 여름에는 불티나게 팔리던 콜라가 찬바람이 부는 겨울만 되면 판매량이 처참하게 곤두박질쳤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콜라를 오직 더위를 식히기 위한 여름 음료로만 생각했습니다. 우드러프는 이 고정관념을 깨부수기 위해 인류 역사상 가장 영리한 마케팅 전략을 세웁니다. 그것은 바로 겨울의 상징인 산타클로스를 코카콜라의 영업사원으로 고용하는 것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붉은 옷을 입고 인자하게 웃는 산타의 모습은 사실 코카콜라가 만들어낸 마케팅의 산물입니다. 원래 산타클로스는 초록색 옷을 입었거나 혹은 작고 기괴한 요정의 모습, 때로는 엄격하고 무서운 노인의 이미지로 그려지곤 했습니다. 하지만 코카콜라는 화가 헤든 선드블룸에게 의뢰하여 코카콜라의 상징인 선명한 빨간색 옷을 입히고 흰 거품을 연상시키는 풍성한 수염을 가진 지금의 산타를 탄생시켰습니다. 산타가 굴뚝을 타고 내려와 아이들의 선물 대신 시원한 콜라 한 잔을 들이키는 광고는 전 세계인의 뇌리에 박혔습니다. 이 전략은 대성공을 거두었고 이제 사람들은 눈이 내리는 겨울밤에도 자연스럽게 코카콜라를 찾게 되었습니다. 코카콜라가 한 성자의 이미지를 통째로 재창조하여 브랜드의 정체성으로 삼아버린 것입니다. 코카콜라의 마케팅 마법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구십 년대 초반, 그들은 또 하나의 전설적인 캐릭터를 무대 위로 올립니다. 바로 밤하늘의 오로라를 배경으로 콜라를 마시며 미소 짓는 북극곰 가족입니다.
차갑고 깨끗한 북극의 이미지와 탄산의 청량함을 결합한 이 북극곰 광고는 전 세계인들에게 깊은 정서적 유대감을 선사했습니다. 산타가 겨울의 따뜻함을 상징했다면 북극곰은 코카콜라의 변치 않는 신선함을 상징하며 브랜드 가치를 천문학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이러한 마케팅 혁신 덕분에 코카콜라는 단순한 설탕물을 넘어 행복과 즐거움이라는 감정을 파는 독보적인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우드러프의 품질 집착과 천재적인 마케팅이 결합하면서 코카콜라는 거침없이 세계를 정복해 나갔습니다. 하지만 평화로운 번영도 잠시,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비극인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며 코카콜라 제국은 최대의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전 세계로 뻗어나가던 원액 공급망이 끊기고 적국이 된 독일 지사에서는 콜라를 만들 재료조차 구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빠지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코카콜라의 역사에 기록될 또 하나의 기적 같은 음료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것은 독일의 한 공장에서 버려진 찌꺼기들을 모아 만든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반전의 결과물이었습니다. 오렌지 향이 톡 쏘는 상큼한 음료. 전 세계 어디서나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함께하는 환타가 사실은 나치 독일의 삼엄한 감시와 굶주림이 지배하던 제이 차 세계대전의 잿더미 속에서 태어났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알록달록한 캔 속에 감춰진 이 음료의 정체는 세상을 정복하려던 야욕이 꺾이고 모든 물자가 끊긴 절망적인 상황에서 버려진 음식 찌꺼기들을 모아 만든 기괴한 생존의 결과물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즐기는 이 달콤한 액체에는 전쟁이라는 거대한 비극이 남긴 지울 수 없는 흔적이 깊게 각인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일본의 진주만 공습으로 미국이 제이 차 세계대전에 본격적으로 참전하면서 코카콜라 제국은 유례없는 위기에 직면합니다. 적국이 된 독일에 대한 모든 물자 수출이 전면 중단되었고 코카콜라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비밀 원액인 세븐 엑스의 공급마저 완전히 끊겨버린 것입니다. 당시 독일 전역에 수십 개의 공장을 운영하며 콜라를 독일 국민 음료로 만들었던 코카콜라 독일 지사장 막스 카이트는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공장 문을 닫고 나치 정부의 모든 권한을 넘길 것인지 아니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무언가를 만들어내어 제국을 지켜낼 것인지 말입니다. 그가 선택한 것은 광기에 가까운 집착이었습니다. 막스 카이트는 독일 내에서 구할 수 있는 모든 식재료를 샅샅이 뒤졌지만 전쟁 중인 나라에 제대로 된 고기나 설탕이 남아있을 리 없었습니다. 결국 그가 눈을 돌린 곳은 다른 식품 공장에서 내다 버리는 쓰레기통이었습니다.
치즈를 만들고 남은 뿌연 액체인 유장과 사과 술을 짜고 남은 거친 섬유질 찌꺼기, 그리고 사탕무에서 설탕을 추출하고 남은 부산물들이 환타의 주재료가 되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화려한 음료, 브랜드의 자식이 사실은 버려진 음식물들의 조합으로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막스 카이트는 이 기괴한 혼합물에 탄산을 주입하여 새로운 음료를 만들었습니다. 맛은 지금의 오렌지 맛과는 거리가 먼 샴페인과 비슷한 톡 쏘는 맛이었지만 설탕이 귀했던 전쟁터에서 이 달콤한 액체는 순식간에 독일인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음료의 이름을 정하기 위한 회의에서 카이트는 직원들에게 상상력을 발휘하라고 주문했고 독일어로 상상력을 뜻하는 판타지라는 단어에서 영감을 얻어 환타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절망적인 전쟁터에서 상상력으로 빚어낸 이 음료는 코카콜라라는 이름이 사라진 독일의 거리에서 새로운 주인이 되었습니다. 환타의 인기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단순히 마시는 음료를 넘어 설탕 배급이 끊긴 독일 가정에서는 환타를 이용해 요리를 하거나 단맛을 내는 조미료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막스 카이트는 나치 치하에서도 본사와의 연락이 끊긴 채 독자적으로 환타 제국을 운영하며 벌어들인 모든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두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연합군이 독일을 점령했을 때 그는 코카콜라 본사에 그동안의 수익과 환타라는 새로운 브랜드의 권리를 고스란히 바쳤습니다. 적국에서 나치와 협력했다는 비난을 받을 수도 있었지만 오직 브랜드에 대한 충성심 하나로 일궈낸 그의 성과는 코카콜라 역사의 전설로 남게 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환타는 잠시 생산이 중단되기도 했지만 천구백오십오 년 이탈리아 나폴리에서 현지의 신선한 감귤을 첨가한 새로운 레시피로 부활하며 지금의 오렌지 환타로 거듭났습니다. 전쟁의 비극이 낳은 찌꺼기 음료가 전 세계 백팔십 개국에서 사랑받는 글로벌 브랜드로 화려하게 변신한 것입니다. 코카콜라라는 거대한 제국이 무너질 뻔한 순간을 지켜낸 것은 바로 이 처절한 생존의 산물이었습니다. 하지만 환타의 성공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전쟁을 견뎌낸 코카콜라는 이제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철통 보안과 신비주의를 통해 세계 경제의 정점에 올라설 준비를 마쳤습니다. 코카콜라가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었던 진짜 힘은 화려한 광고나 독특한 병 디자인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백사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외부로 유출된 적 없는 인류 역사상 가장 완벽하게 보호된 상업적 비밀인 원액 레시피에 있습니다. 전 세계 인구의 구십사 퍼센트가 그 로고를 알고 있고 지구상의 모든 언어로 번역되는 이 음료의 심장부에는 과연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이 검은 액체는 이제 단순한 음료를 넘어 자본주의의 상징이자 현대 문명을 지탱하는 거대한 혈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제국을 지탱하는 가장 강력한 힘은 의외로 아주 작고 낡은 종이 한 장에 적힌 비밀 공식에서 나옵니다.
백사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외부로 유출된 적이 없으며 오직 선택받은 단 두 명의 경영자만이 그 전체 내용을 알고 있다는 인류 역사상 가장 완벽한 영업 비밀, 상품명 세븐엑스의 정체입니다. 이 전설적인 레시피는 현재 미국 애틀랜타에 위치한 코카콜라 박물관의 거대한 철갑금고 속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수십 명의 무장 경비원과 최첨단 보안 장치가 이 종이 한 장을 지키고 있으며 레시피를 알고 있는 두 명의 인물은 만일의 사고에 대비해 결코 같은 비행기를 타지 않는다는 철칙을 지키고 있습니다. 코카콜라가 이토록 광적으로 비밀에 집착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만약 레시피를 특허로 등록했다면 이십 년 뒤에는 전 세계에 공개되어야 했겠지만 그들은 특허 대신 영업 비밀이라는 방식을 택해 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독점적인 지위를 유지해온 것입니다. 수많은 과학자와 경쟁사들이 성분을 분석해 복제품을 만들려 시도했지만 그 누구도 코카콜라 특유의 그 미묘하고도 강렬한 풍미를 완벽하게 재현해내지 못했습니다. 이 철저한 신비주의와 표준화는 코카콜라를 전 세계 이백여 개국에 뿌리내리게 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현재 코카콜라는 국제연합에 가입된 국가보다 더 많은 나라에서 판매되고 있으며 하루 평균 십구억 잔이라는 경이로운 소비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어디를 가든 빨간색 바탕에 하얀 글씨로 적힌 이 로고를 마주할 수 있다는 사실은 코카콜라가 단순한 기업을 넘어 하나의 거대한 유통제국임을 증명합니다. 그들은 물조차 구하기 힘든 아프리카의 오지부터 북극의 과학기지까지 자신들의 제품을 배달하는 전 지구적인 보급망을 구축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이를 코카콜라 경제학이라 부르며 한 나라의 코카콜라 소비량이 그 국가의 경제 수준을 나타내는 척도가 된다고 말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코카콜라의 진정한 무서움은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자신들의 피부를 끊임없이 바꿔왔다는 점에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자 설탕을 뺀 다이어트 콜라와 제로 콜라를 출시하여 시장의 판도를 바꿨고 탄산음료를 넘어 생수, 차, 커피에 이르기까지 음료가 줄 수 있는 모든 경험을 장악해 나갔습니다. 펨버턴의 작은 약국에서 시작된 그 걸쭉한 약용 시럽은 이제 매년 수십조 원의 매출을 올리는 거대 기업의 심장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목마름을 해결해주는 것이 아니라 코카콜라를 마시는 그 순간의 상쾌함과 즐거움이라는 감정 자체를 제품화하여 전 세계인의 잠재의식 속에 심어 놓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코카콜라라는 이름이 가진 진정한 무게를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그것은 남북전쟁의 고통을 잊으려 했던 한 남자의 처절한 사투였고, 전쟁의 잿더미 속에서 찌꺼기를 모아 환타를 만들어낸 생존의 본능이었으며, 산타클로스와 북극곰을 통해 전 세계인의 꿈을 설계한 치밀한 마케팅의 결정체였습니다. 백사십 년의 시간 동안 수많은 경쟁자가 나타났다 사라졌지만 코카콜라는 여전히 그 철갑금고 속의 비밀을 지키며 전 세계 음료 시장의 정점에 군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마신 그 시원한 한 잔 속에는 인류 현대사의 모든 굴곡과 욕망, 그리고 승리의 역사가 녹아들어 있는 셈입니다. 코카콜라 제국은 오늘도 멈추지 않고 확장하고 있습니다. 기술이 발전하고 세상이 변해도 사람들이 느끼는 갈증과 그 갈증 끝에 찾아오는 짜릿한 해방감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미래의 인류가 지구를 떠나 새로운 행성에 정착하게 되는 날, 그들의 짐 가방 속에 가장 먼저 챙겨질 물건 역시 이 빨간 로고가 새겨진 캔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시대의 어둠을 뚫고 나와 전 세계인의 갈증을 해소하며 역사상 가장 강력한 브랜드가 된 코카콜라. 그 검은 액체가 그리는 궤적은 앞으로도 인류의 역사와 궤를 같이하며 영원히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펨버턴의 비밀 공식에서 시작해 지구를 정복한 코카콜라의 장대한 연대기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당신이 다음에 이 시원한 캔을 따는 순간 그 짧은 탄산 소리 너머에 숨겨진 거대한 역사의 숨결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브랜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